저는 벚꽃 찾기 다시 실, 다, 실패했다가 다시 도전하려는 김강우입니다. 강준아, 형, 강준이야.
강준이는요?
다시 성공하겠습니다. 강준아. 어, 꽃잎이, 꽃잎이 여기 꺾어야 돼 있나요? 여기 옆으로 가겠습니다. 살살 가야 돼요.
와, 꽃잎이.
꽃잎이다! 잡은 거 아니잖아.
어, 떨어진 거 잡아야 되는데? 이쪽에, 여기 많은데 저쪽으로 넘어가 보자. 응. 우, 그치?
야, 야, 야.
어, 저기 떨어지고 있는데, 바람 부는 쪽으로요.
잡았다. 딴 거잖아.
<laughs> 따면 안 되고 떨어지는 거 잡아야 돼.
아니에요. 따, 따면 안 된다면 버릇도 없잖아요.
응. 어, 여기 강우 뒤에 막 떨어졌는데 지금.
아, 아, 아.
어, 떨어진다.
아!
어, 또 떨어진다.
저희 소원은 엄마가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.
엄마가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?
오, 응.
고마워요.
음. 언니. 왜 안 되지? 나 바람 불었는데. 안 되겠군요. 안 되겠다. 아,
엄마, 앞으로 꽃잎 떨어졌다.
아, 아!
어? 어! 어!
어, 안 돼. 아까 나 잡았는데 놓쳤어. 죄송한데 후회했는데.
진짜?
다시 흔들어.
<laughs> 네. 사기치지 마세요. <laughs>
아! 잡았어야 되는데 떨어져. 아!
강우야! 우! <laughs>
아, 아까워. 아! 이러면 좋겠다.
사랑은 돌아오는 거야! <laughs> 우리 가족은 행복해지는 거야!
아, 또 잡았어요.
<laughs>
우리 가족은 행복해지는 거야.
강우가 똑똑해지는 거야!
우리 가족 다 행복해지는 거야. 아, 못 잡았어. 예!
어, 저기 떨어진다.
어, 떨, 진짜 떨어진다, 저기.
맞다.
오!
어, 저기.
오!
우리 가족은 행복해지는 거야. 아. 적었다. 어, 적었다.
오!
우리 가족 행복해지는 거야.
자, 빨리, 강준이 빨리 이제 인사해. 성공 미션.
미션 성공!
응. 다음에 또 도전해봅시다, 우리.
네.
안녕.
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
다음에 또 만나요. 김강준 인사해야지.
김강준 인사.
안녕.